팔월생 생월에 음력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에 대해서 또 잠깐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음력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재주도 좋고 머리도 비상하고요. 자, 이분들은 능력자도 많아요.
어.
음, 능력자도 많고 끼도 많아. 어, 근데 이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뭐라고 설명하냐면 극과 극을 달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고 안 될 때는 아주 안 돼. 근데 이 팔월생 분들이, 음력 팔월생 분들이 또 유독 이게, 이게 얇아. 귀가. 귀가 얇다 보니까 남의 말에 감언이설에 잘 속아요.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은, 한두 번은 꼭 내 재산을 탕진을 한다든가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물을 잃을 수가 있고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이게 팔월생 분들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팔월생 분들은요, 약간 폭력적인 면도 있어요. 특히 어렸을 때부터 이 부모 밑에서 교육을 받고 자라지 아니하고 좀 이렇게 내 멋대로 큰 분들이 계시잖아요. 자, 이분들은 더 좀 폭력적인 면이 있고 좀 욱하는 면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거는 좀 어쩔 수 없으니까 좀 조심하고 넘어가시는 좋, 넘어가시는 게 좋고, 이 팔월생 분들 중에서 특히 평생을 좀 조심할 거 있어요. 이분들은 입조심을 해야 돼요. 어, 입조심을 해야 되는데 어떤 식이냐면은 자기는 그냥 좋게 막 얘기하고 떠들고 상대방하고 말을 해. 근데 그 말 한마디가 상대방한테 상처가 될 수 있고, 어, 속이 상할 수 있고 마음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말을 해놓고도 그게, 어, 말로 인해서 상대방이 정말로 아팠는지 속이 상했는지, 어, 가슴이 정말로 쓰렸는지 이거를 몰라. 어, 자기는 그냥 말을 한 거야. 입 바른 소리를 한 거야. 근데 그런 걸 입조심을 좀 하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팔월생 분들은요, 특히 항상 매년 오월달, 음력 오월달을 조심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 오월달에는 뭐가 터져도 터져요. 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금전이 나갈 수 있고, 관재가 끌 수도 있고, 이별수가 될 수도 있고, 시비가 붙을 수 있고, 또 망신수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 팔월생 분들은 해마다 음력 오월을 조심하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음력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또 건강을 보자면 어느 곳이 안 좋냐면은 순환기 있죠. 순환계통, 혈액순환, 아니면 좀 뭐 혈액이 좀 막힌다든가 이래서 좀 답답하고 좀 이렇게 저리고 뭐 어디가 안 좋고, 이 순환기 계통을 꼭 조심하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팔월생 분들이시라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잘 기억해 놨다가 어, 좀 입도 좀 함부로 말, 말하지 마시고 사람들과 좀 이렇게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상처가 있는지 안 있는지 생각을 하고 말씀하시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더 인정을 받고 어, 주변에서 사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들 좀 성격 또 죽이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되게 예민해요. 팔월생 분들이 잘할 땐 잘하더라도 그러니까 좀 욱하는 성격, 폭력적인 성격, 예민한 성격도 좀 많이 비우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분들 말년은요 정말 괜찮아요. 노력을 해야죠. 어, 노력을 정말로 그동안 내가 열심히 살았고 진실하게 노력을 하고 살았다. 이런다면은 말년후는 정말 괜찮아요. 근데 팔월생일이라고 그래도 그냥 헛되게 살았어. 노력도 안 했어. 그럼 말년은 볼 것도 없지. 음.
그래도 대부분 팔월생들이 말년에 쇠복은 좋더라.
그렇죠. 네, 또 노력한 분들은 더 좋아요.
음.
어, 말년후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